캐나다에 거주하시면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은 누구나 받으실 수 있는 두 가지 아동수당이 있습니다. 캐나다 아동수당 CCB와 BC Family Benefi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캐나다 아동수당 CCB. 캐나다 아동수당 CCB는 18세 미만 자녀를 둔 가정을 위한 비과세 월별 지원금입니다. 가정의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금이 조정되며 자녀의 수와 연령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장애 아동을 위한 추가 지원금인 아동 장애수당, Child Disability Benefit, CDB도 포함됩니다. 지급 금액. 매년 7월 전년도 가족 순소득 AFNI를 기준으로 지원 금액이 다시 계산됩니다. 또한 CCB는 물가 상승률에 맞춰 매년 자동으로 인상됩니다. 2025년 기준 소득이 36,502달러 이하라면 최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6세 미만 자녀는 연간 최대 7,787달러, 매월 약 648달러. 6세부터 17세 자녀는 연간 최대 6,570달러, 매월 약 547달러를 받습니다. 가족 소득이 36,502달러를 넘으면 초과 소득에 따라 지급액이 점차 줄어듭니다. 자격 요건. 자격 요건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18세 미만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자녀와 함께 거주하는 주 보호자이어야 합니다. 캐나다 세법상 거주자여야 합니다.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다음 중 하나여야 합니다. 캐나다 시민권자, 영주권자, 보호 대상자, 임시 거주자로 18개월 이상 거주 후 19개월째 유효한 체류 허가를 가진 사람, 인디언법 등록자입니다. 신청 방법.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온라인 신청, 출생신고 시 신청, 우편 신청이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CRA 홈페이지 My Account로 로그인 후 신청하면 됩니다. 출생신고와 함께 신청하면 일부 주에서는 출생 등록하면서 자동 신청됩니다. 우편 신청은 RC66 양식을 작성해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자녀 출생 증명서, 본인과 배우자의 사회보험번호 SIN, 가족 세금 신고 정보입니다. 처리 기간은 온라인 신청 시 약 8주, 우편 신청 시 약 11주 정도 걸립니다. BC Family Benefit. BC주에 거주하시면 BC Family Benefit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BC Family Benefit은 브리티시컬럼비아 주정부가 18세 미만 자녀를 둔 가정을 위해 지급하는 비과세 월별 지원금입니다.
캐나다 연방정부가 주는 Canada Child Benefit과는 별개로 BC 주정부가 추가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실제 지급은 CCB와 합쳐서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통장에는 한 금액으로 입금됩니다. 가족 순소득 AFNI 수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자녀 수에 따라 지원금이 올라갑니다. 소득이 높을수록 지급액이 줄어들고 일정 소득 이상이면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BC Family Benefit 금액. 첫째 자녀 연간 최대 $2,188, 둘째 자녀 연간 최대 $1,375, 추가 자녀당 연간 최대 $1,125. 저소득 한부모 가정은 연간 최대 $500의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캐나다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